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의 항공기 제작사인 노스 아메리칸 항공이 만든 미합 중국 공군의 차기 핵폭격기의 시제기이다. 전폭 삼십이 미터, 전장 육십 미터, 엔진 추력만 일사영영 케이지에프인 강력한 제너럴 일렉트릭 와이제이 구십삼 엔진을 육 기나 가지고 이만 오천 미터의 고도를 마하 삼의 초고속으로 날아 이십이 톤의 통상 폭탄 및 핵무기를 투하할 목적으로 만든 폭격기로 티유 백육십과 함께 가장 우아한 폭격기로 유명하다. 적국의 영토를 마하 삼으로 논스톱 횡단할 수 있는 폭격기를 만들어야 는 기상천외한 요구와 함께 천구백육십 년에 제작되었다. 이 요구를 실현하기 위해 많은 기술적인 시도가 있었다. 동체를 두께 영 점 삼 밀리미터의 스테인리스 스틸 강재를 벌집 구조로 제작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굳건히 버텨주었다. 항공기는 초음속 비행 시 기수가 아래로 크게 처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을 막기 위해 엑스비 칠십 발키리는 기수 부분에 카나드를 달았다. 완성된 이 기의 시제기는 미공군뿐만 아니라 나사 등 여러 기관에서 테스트 목적으로 쓰였다. 가장 중요한 테스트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시작된 미국산 초음속 여객기 사업을 위한 데이터 수집이었다. 이 사업에서 노스 아메리칸은 엔에이씨 육십이라고 불리우는 엑스비 칠십 발키리의 개량판을 사업에 제시했었으나 빠르게 탈락하였고 선정된 것은 보잉의 이천칠백칠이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초음속 여객기는 연료면에서 비효율적인 사업이었으며 콩코드에 자극받아 결정된 사업이라는 한계가 있었다. 결국 천구백칠십 년대에 보잉 이천칠백칠도 취소된다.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팔 일 지이사가 자사의 엔진을 단 군용기들을 모아 비행사진을 찍던 중 에프 백사와 충돌하면서 시제기 이 호가 추락해 개발이 중단되었고 천구백육십구 년을 끝으로 더 이상 날 수 없는 비행기가 되었으며 시제기 일 호는 현재 미공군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 사고 내용은 촬영을 위해 밀집 편대 비행 후 편대를 풀다 오른쪽 날개 쪽에 있는 에프 백사가 엑스비 칠십 발키리 수직미익의 후류에 휘말려 충돌했다. 에프 백사가 먼저 발키리의 주익과 수직미익 두 개를 차례로 쓸고 지나간 뒤 공중 폭발했고 발키리는 잠시 동안은 비교적 안정 상태를 유지했지만 곧 양력을 잃고 천천히 추락하기 시작했다. 에프 백사와 엑스비 칠십의 조종사는 모두 사망하였으며 노스 아메리칸 항공은 이후 천구백육십칠 년에 록웰에 합병되어 노스 아메리칸 록웰이 되었으나 이후 록웰의 항공 부문은 다시 보잉에 팔려 지금은 보잉의 하부 조직이 되었다.
Check.